마태복음 1장 18절부터 25절까지 말씀. 찾으셨으면 아멘. 다 같이 한 절 한 절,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교독으로 읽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품고자 하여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임이라 하니라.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의 아내를 데려왔으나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더니 낳음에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아멘. 예배의 한 시간을 찬양으로 가득 채우니까 그것도 괜찮지요. 아마 말씀으로만 채웠다면 아이들은 굉장히 지루하고 힘들었을 거예요. 실력 있는 분들이 또 믿음 있는 분들이 또 함께 사모하는 성도들이 모아서 그렇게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셨을 주일 낮 예배가 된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에는 오전에 말씀이 없었으니 제가 오후 말씀을 오전 예배 준비하던 말씀을 준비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세상을 멸망치 않고 구원을 얻게 하시기 위해서 필요로 했던 사람들, 제목이 아니라 그냥 제가 주제를 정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필요로 하는 사람들, 뭐 하기 위해서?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기 위해서 필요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말씀으로 창조하셨고 그 창조된 세상, 보시기에 심히 좋았던 그 세상을 사람에게 맡기셨습니다. 아멘. 그러니까 이제 이 자연은 누구에게 책임이 있어요? 우리에게 책임이 있어요. 그러니까 사실은 지금 쓰나미가 일어나고 뭐 화산이 일어나고, 화산까지는 잘 모르겠는데 제가 느끼기에 지진이 왜 일어날까 생각했는데 땅이 지구가 숨쉬는 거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이게 옛날에는 다 흙이라 땅이 숨 쉬었는데 지금은 도시니까 뭐가 돼 있죠? 다 콘크리트나 아스팔트로 갇혀 있잖아요. 그러니까 내 생각에 과학적이지도 않고 아무것도 아닌데 내 생각에 그러니 지구도 숨을 쉬어야 될 텐데 숨이 안 쉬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막 한번 팍 하잖아요. 숨 막히면. 그래서 땅이 한 번씩 그렇게 숨을 내쉬는 게 아닐까. 그러니까 우리가 자연을 생각하고 개발해야 되는데 자연은 자연이니까 하면서 훼손한단 말이에요. 수십 년 자라야 되는 나무를 다 벌목해서 쓰고 바다를 메우고 강을 막고, 자연의 힘이 대단한데 인간의 욕심을 꺾지 못하더라고요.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지금도 마찬가지인데 하나님께서 이 모든 세상을 다스리고 관리하라 그랬는데 뭐 때문에? 욕심 때문에. 근데 성경은 욕심이 뭐라 그랬어요? 죄라 그랬잖아요. 죄 때문에 오염되는 거예요. 그럼 인간관계는 뭐 때문에 오염될까요? 죄 때문인 거예요. 다 바보 멍청이 같아가지고 다 양보하고 다 빼앗기면 싸울 일이 없어요. 야, 나 줘. 응, 싸울 일이 없잖아요. 나 줘. 아, 싫어. 아, 좀 줘. 아, 싫어. 내게 아닌데도 불구하고 이게 싸움이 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 세상이 어그러진 것은 죄 때문이다, 욕심 때문이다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사람은 다른 창조물들과 달리 자유의지가 있어서 그들보다 더 생각하고 또 소통하면서 세상을 다스리고 관리할 수 있을 만큼의 능력을 가지게 됐어요. 이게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아멘? 농사 짓는 동물 봤어요? 없잖아요. 농사 안 져요. 누구만 져요? 사람만 져요. 근데 희한하죠? 사람은 독버섯을 누가 검증해줘야 알지만 동물들은 독버섯 안 먹죠. 희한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은 본능에 의해서 살고 우리는 뭐예요? 자유의지에서 사는 거예요. 그들이 자연을 거스리지 않지만 우리는 뭘로? 의지로 자연을 거스려요. 그러니까 동물들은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지만 우리는 뭐예요? 하나님의 뜻을 의지로 거스릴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생각이 다 옳아, 내 생각이 다 거룩해가 아니라 아, 나도 그럴 수 있구나라는 생각을 염두에 둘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존재하지만 아무런 할 일이 없는 것은 참 불행해요. 여러분의 집에 그런 거 한 가지씩 있죠. 여러분의 집에 그런 거 한 가지씩 있을 거예요. 그래서 막 하나씩 하나씩 갖고 나서 바자회 같은 데서 팔잖아요. 막 팔고 집사님이 지난번에 도자기 세트를 선물 받으셔갖고 우리를 주셨어요. 근데 도자기 물고기가 이렇게 쫙 그려져 있어요. 근데 물이 비린 것 같은 거 있죠. <laughs> 물고기가 선명하게 있어서 내가 안 사람한테 이거 물이 비린 것 같아. <laughs> 내가. 그래서 생선을 좀 해가지고 기피하니까. 만약에 근데 이걸 우리라도 줬으니까 써먹죠. 근데 집사님은 컵이 있으니까 우리 줬을 거란 말이에요. 아니면 이게 귀해서 목사님 예우한다 해서 선물해 줄 수 있어요. 이러면 쓸모가 있는 건데, 아, 이거 어디다 써먹지? 아이, 집에다 놓을까? 그러면 점점 베란다가 좁아지겠죠. 그럼 어느 날 보면 이런 게 있었나, 이런 게 이렇게 있었나. 그러니까 이건 쓸모가 있었던 거예요? 쓸모가 없었던 거예요? 쓸모는 있는데 쓸데가 없었던 거예요. 쌓아두면. 여러분의 은사와 여러분의 재능과 여러분의 물질과 여러분의 시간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분명히 여러분 쓸모가 있어요. 쓸데가 있어요. 근데 뭐 하는 거예요? 묵혀두는 거예요. 묵혀두는 거예요. 묻어두면 아무것도 안 돼요. 쓰면 30배, 60배, 100배가 돼요. 그죠? 한 달란트, 두 달란트가 네 달란트 되고 다섯 달란트가 10달란트가 되는데 안 하면, 찬양을 잘하는데 안 하면. 기타도 마찬가지고요. 제가 베이스 기타를 못 쳐요. 잘 못 쳐요. 딱 기본만 치는데 그것도 요즘에는 코드가 안 보여요. 안 친 지가 오래돼서. 제가 기타를 일주일에 한 번 오산병원 갈 때만 30분 치거든요. 예배를 한 25분, 찬양만 25분 정도 하니까 그러니까 교회에서는 기타를 거의 안 치잖아요. 그러니까 금요일마다 손가락이 아파요.
안 치니까. 교회에서는 거의 칠 일이 없으니까. 안 하면 굳어요. 점점 쓸 일이 없어져요. 여러분 쓸 수 있을 때 하나님 앞에 마음껏 사용하시도록 드릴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 축원합니다. 아까 우리 집사님 찬양 준비하시는데 대회 준비하시는데 아주 땀을 뻘뻘 흘리면서 오시더라고요. 움직일 때 하는 겁니다. <laughs> 움직일 때. 나중에 아이고 아이고 이제 파스 붙이고 막 이러면 이제 몸이 안 움직여져요. 그러니까 움직일 때 하고 소리 날 때 하는 겁니다. 아멘. 그러니까 이게 은혜에 반응하는 우리의 의지를 은혜에 순종해서 나타나는 믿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존재하지만 아무런 할 일이 없는 것은 불행하죠. 가지고 있지만 별로 쓸 일이 없거나 대신해서 쓸만한 다른 것들이 있다면 그건 더 불행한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내가 연필이 있어요. 아껴둔 거야. 근데 누가 선물을 줬는데 더 잘 써줘. 얘는 어떻게 돼요? 버려지는 건 아니에요. 그죠? 애착이 있으니까. 근데 그냥 두죠. 버려지는 것만큼 불행한 거예요. 쓸만한데 안 쓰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아까도 광고했지만 욥이 그런 고백했잖아요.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취하신 이도 여호와시다. 김도희 쌤이 아까 솔직한 고백하셨어요. 아우 편했는데 그동안. 그러니까 집사님이 하나님께서 집사님 때문에 그럴 수도 있어요. 안 되겠는데 슬슬 풀어지는데 안 되겠는데 옛날처럼 다시. 근데요 그게 나아요. 내가 다시 쓸모 있는 게 낫고 다시 쓰여지는 게 낫지요. 내가 다시 쓰여지지 않으면 교회를 다니는데 감동도 없어. 헌금할 마음도 안 생기고 기도할 마음도 안 생기고 예배할 마음도 안 생기고 헌신할 마음도 안 생기고 성도들 돌아볼 마음도 안 생겨. 얼마나 불행한 거예요. 사람이 안 불쌍해 보이고 교회가 교회 필요를 관심이 없고 그냥 나만 위해서만 산다면 하나님 믿음 입장에서 믿는 사람 입장에서 그게 얼마나 불행한 일이겠어요. 그러니까 다시 교회다. 다시 내 일이 주어지는구나 하면서 여러분이 쓸모 있는 인생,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쓰실 수 있도록 드리는 인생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회를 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일할 능력도 주셨는데 우리는 그 능력 갖고 뭐 했어요? 죄를 졌단 말이에요. 죄를 졌어요. 근데 하나님이 그러면 공의의 하나님이 이미 공의를 공표해 놓으셨기 때문에 선악과를 먹으면 반드시 죽으리라 그랬어요. 정녕 죽으리라. 이게 공의예요. 정하신 법. 이건 누구에게도 다 별다른 해석이 없어요. 그냥 먹으면 죽어야 돼요. 근데 여기에 뭐가 더해졌어요? 은혜가 더해졌는데 그냥은 안 돼요. 여러분 은혜를 받으려면 give and take가 있어야 돼요. Give and take. 뭐가 있어야 되겠어요? 자, 지연이랑 저랑 비행기를 탔어요. 비행기가 막 추락하려고 그래. 낙하산은 하나예요. 근데 그 낙하산이 내 거야. 제가 살려면 뭐가 필요해요? 에? 내 목숨이 필요하겠죠. 낙하산이 하나밖에 없으니까.
은혜가 필요한 거예요, 쟤한테는. 근데 나한테 뭐가 필요해요? 희생이 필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할 때 은혜는 그냥 거저 아무 때나 얻을 수 있는 그런 거, 예를 들면 그냥 뭐 마트에 가면 아무거나 집어갈 수 있는 그런 게 아니라 누군가 희생했기 때문에 희생한 가치만큼의 은혜가 우리에게 허락이 되어져요. 그러니까 뭐 다시 말하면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서 죽어야 되는데 죽지 않는 대신에 치른 값이 뭐예요? 에덴 동산이 폐쇄됐잖아요. 쫓겨나는 희생을 각오했어야 돼요. 그리고 땅이 저주받은 거예요. 그 다음부터 곤고해지는 거예요. 피곤해지는 거예요. 하나님이 스스로 정하신 공의의 심판에서 우리를 위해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취하신 극단적인 조치. 그 다음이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이 엄청난 일에는 사람이 필요했어요. 어떤 사람이 필요할까요? 믿음의 사람이 필요했어요. 인간의 몸을 입고 와야 되는데 아무나 서서 지나가는 사람을 붙잡을 게 아니에요. 예를 들면 결혼을 지연이가 가가지고 아무나 잘생겼다고 막 사귈 거 아니잖아요. 그죠? 그럴 것 같지. 그럴 것 같은데? 잘생겼어요. 다 용서가 돼. 막 성격 이상해도 잘생기면 용서가 돼. 그런 거 아니죠? 돈 많다고 따라가는 거 아니고. 뭐 볼 거야? 진짜? 진짜 못생겨도? 진짜 돈 없어도? 말이 안 통해도? 그러니까 잘 따져보고 기도하라니까. 제가 대학생들한테 맨날 물어봐요. 그러면 다 그래요. 아주 대답을 거룩하게, 아우 저는 믿음만 좋으면 돼요. 그랬을 때가. 그래요. 믿음 되게 좋고 되게 못생겨도 괜찮아요. 했더니, 아, 목사님 그래도 사람같이 생겨야죠. 아, 그럼 사람같이 생겼는데 성격이 되게 이상해. 그럴 수 있잖아요. 믿음은 좋은데 성격 되게 이상할 수 있잖아요. 했더니, 아, 목사님 그래도 지금 이게 완만해야죠. 돈이 되게 없어. 근데 다 좋은데 시댁이 별로야. <laughs> 막 이렇게 얘기했을 했더니, 아, 목사님 우리 뭘 어떻게 하라고요. 아, 결혼하라고 말랄까. 기도하라고, 기도. 그리고 네가 거기 합당한 사람 되라고 제가 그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자, 하나님께서 사람이 필요할 때는 다른 거 안 봐요. 돈이 많은 걸 보거나 학력을 보거나 실력을 보는 게 아니라 뭘 봐요? 믿음을 보시는 겁니다. 믿음. 왜? 나머지는 하나님이 주실 수 있기 때문이죠. 어쩌면 방주를 지었던 노아나 아브라함, 욥보다 더 큰 믿음의 사람이어야 될지 몰라요. 왜냐하면 방주 짓는데 목숨 안 걸었거든요. 이삭을 드리는데 아브라함이 자기 목숨 안 드렸죠. 욥은 조금 위태위태했어요. 그런데 이 예수님이 태어나기 위해서는 희생이 필요해요. 목숨을 건 희생이 필요하단 말이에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쓰실 만한 믿음을 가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니까 뭐가 먼저일까요? 하나님 쓰시면 내가 거기에 맞는 믿음을 준비하는 게 우선일까요? 아니면 내가 믿음을 준비하면 하나님께서 쓰시는 게 다음일까요? 뭐가 문제일까요? 뭐가 먼저?
자, 쉽게 할게요. 여권이 왜 필요하죠? 여권이. 우리는 해외 가본 지가 오래돼가지고 우리 조만간 저기 해외여행 가실 집사님, 여권이 왜 필요하죠?
비행기 티켓 끊으려고.
내 신분을 확인해야 되니까요. 그러니까 해외여행 갈 일이 없는 사람은 여권을 준비할 필요가 없어요. 그렇죠? 나는 죽을 때까지 해외여행 갈 필요 없다. 여권 필요 없어요. 주민등록증만 있으면 문제가 하나도 없어요. 그죠? 근데 혹시라도 만에 하나라도 해외여행 갈 이유가 해외여행을 갈 수도 있고 갈 마음이 생길 수도 있어요. 뭐부터 준비해야 돼요? 여권부터 준비해요. 여권이 있다고 해서 무조건 외국 가는 건 아니에요. 그런데 여권을 가기 위해서 뭐가 필요해요? 여권이 필요한 거예요. 믿음이 그런 거예요. 내가 믿음이 있다고 해서 무조건 하나님 막 쓰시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쓰시려면 준비된 믿음이 있어야 돼요. 어떤 믿음? 큰 믿음이면 더 큰 일을 쓰고요. 큰 믿음이 크면 더 중요한 일을 막 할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럼 하나님께서 왜 내게 역사하지 않는가 가만히 생각해보면 믿음이 안 돼요. 우리가 믿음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 믿음을 준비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심사숙고해서 선택한 사람이 두 사람이에요. 누구와 누구? 마리아와 요셉이에요. 마리아와 요셉인데 이 두 사람이 약혼은 했으나 아직 동침하지 않은 처녀 총각의 삶이었습니다. 근데 어느 날 하나님의 사자가, 천사가 마리아에게 나타나서 예언을 하죠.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다. 네가 임신할 거야. 아들을 낳을 거야. 마리아에게 이 소식은 무슨 소식일까요? 그러니까 결혼한 부부에게 이 소식은 기쁨의 소식이겠지만 <laughs> 지연이가 목사님 저 임신했어요. 이거 큰일 날 일이죠. 그죠? 큰일 날 일인 거예요. 왜 처녀 몸이니까. 그리고 아예 남자친구가 없으면 알아서 조용히 은밀하게 해결하시는데 이건 지금 정혼한 사람 있잖아요. 결혼하기로 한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도 모르게 지금 내가 임신했단 말이에요. 임신을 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럴 때 내가 그거를 받아들일 수가 있겠냐는 거죠. 쉽지 않죠. 마리아에겐 욕심이 필요해요. 아, 욕심이 필요해요. 믿음이 필요해요. 왜? 목숨을 걸어야 하니까. 그때 마리아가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의 말씀대로, 뭐대로? 임신하겠습니다. 임신할 거다라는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그 뜻을 받아들였어요. 믿음은 뭐냐? 하나님의 뜻, 내 계산과 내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아멘. 설령 그것이 내가 이해할 수 없는 것이라 할지라도. 여러분, 오늘 아까 낮에 우리 어른들 이야기한 것이 이해 안 되죠? 내 믿음은 뭐라고요? 받아들이는 거예요. 우리 힘으로 되지 않으니까. 받아들이면 어떻게 해요? 우리가 받아들이고 뭘 키워요? 믿음을 키우면 또 생각지도 못했던 놀라운 일들이 세워져요. 약했던 분들이 강해질 수도 있고요. 흩어졌던 사람이 다시 모을 수도 있고 하나님께서 작정하신 사열 횡대로 묻혀져 있는 사람들이 단체로 올 수도 있어요. 사람을 모으기 위해서 믿음을 필요한 게 아니에요. 우리가 주의 일을 하기 위해서 믿음이 필요한 겁니다. 아멘? 솔직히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누가 더 오기 전에, 누가 헌금해 주기 전에 사역 못했나요? 생각해보면 우리요, 저기도 갔다 왔더라고요. 바닷가도 가서 회도 먹었어요.
그죠? 집사님 기억나시죠? 궁평함. 그렇잖아요. 우리 돈 없을 때, 사람 없을 때 했어요. 막 갔다 오고, 우리 사람 없을 때 주일학교 데리고 갔다 왔어요. 물향기 수목원도 갔다 왔어요. 여름성경학교 했어요. 다 못한 거 없어요. 다만 문제가 뭐가 생겨요? 사람이 많으니까 장점도 있지만 단점도 생겨요. 하는 사람만 하게 되고 안 하는 사람은 아예 안 하게 돼요. 그러니 어쩌면 하나님께서 다시 해야지 니네. 그렇게 리셋시키는지 몰라요. 여기서 필요한 건 뭐예요? 주님 말씀대로. 주님께서 계획하신 일이라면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그럼 감당은 누구예요? 우리가 감당하는 거예요. 마리아가 그런 각오가 필요한 것처럼 우리에게도 그런 사람들의 눈총, 사람들의 오해를 감당할 믿음이 필요한 거예요. 자, 문제는 더 문제는 누구예요? 요셉이 이 소식을 들었어요. 알게 됐어요. 미치고 팔짝 뛴다는 말이 여기서 나오는 거죠. 얼마나 서운하고 얼마나 화가 나고 얼마나 배신감을 느끼겠어요. 내가 동침치 아니한 저 여자가 갑자기 나랑 결혼 앞두고 임신을 했다고 하니까 얼마나 충격적이겠습니까? 그래서 요셉이 선택한 방법이 뭐예요? 가만히 끊고자 해요. 가만히 끊고자. 그래서 끊는다는 건요, 헤어지다라고 얘기해요. 버리자. 끊어버리자. 그런데 하나님의 천사가 꿈의 현몽입니다. 현몽. 나중에 요셉의 꿈 세 가지를 제가 말씀을 드릴 텐데 오늘은 그거 말고 현몽한데 뭐냐면, 야, 이 일은 부정한 일이 아니야. 마리아가 잘못을 했거나 바람을 핀 그런 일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마리아를 통해서 이 땅에 그리스도를 주기를 원하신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요셉에게 말씀하십니다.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를 낳게 하시는 거예요. 그런 의도를 누구에게 설명해요? 요셉에게 설명합니다. 여러분에게 설명이 필요하면 하나님 여러분에게 충분히 설명하실 거예요. 근데 우리는 뭐 하기 전에? 설명을 듣기 전에 뭐예요? 화부터 내잖아요. 애들이 뭐가 실수했어요. 실수하면 뭐부터 얘기해요? 일단 애들의 설명을 듣기 전에부터 뭐예요? 책망부터 하죠. 그러니까 애들은 입을 딱 막는 거예요. 그럼 이제 다 야단쳐놓고 이제 해봐. <laughs> 이제 하고 있으면 할 얘기 해봐. 무슨 얘기를 하겠어요? 근데 우리 믿음도 그래요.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하셨는지 충분히 우리가 기다리면, 물으면 하나님께 충분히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실 것인데 우리가 뭐예요? 안 들어요. 서운하니까 그냥 막 짜증내고 분노하고 막 신경질 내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보세요. 그게 들립니까? 안 들리죠. 요셉은요, 그 말을 듣자 잠에서 깼어요. 그리고 아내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않고 두려워하지 않고 아내를 데려와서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실 때까지 동침하지 않았어요. 하나님 말씀을 지킨 거죠. 더럽히지 않은 거예요. 섞이지 않게 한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의 사회적 아버지가 됩니다. 육신의 아버지.
그렇게 책임을 다한 겁니다. 여러분, 우리 삶에 있잖아요. 끊어야 할 것이 있고 끊지 말아야 될 것이 있어요. 그렇죠? 제가 칼럼에다도 썼는데 뭘 끊어야 되겠어요? 세상 일을 붙잡으면 어쩔 수 없이 교회 일은 끊어집니다. 그죠? 근데 교회 일을 붙잡으면 세상 일은 자동적으로 끊어져요. 사람도 정리돼요. 근데 내가 어설프게 서 있으면 교회 사람도 있고 세상 사람도 있을 거예요. 근데 내가 어설프게 결정하지 않으면 양갈래에서 기쁘지가 않아요. 여기 가면 여기 사람이 나에 대해서 만족하지 못하고, 일로 가면 여기 사람들이 나에 대해서 만족하지 못하고, 하나님도 나에 대해서 만족하지 못하는 상황들이 되어져요. 그렇다고 세상과 단절되는 삶을 살아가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이 조금 더 여러분을 말씀으로 또 기도로 무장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들과 같이 있지만 뒤섞이지 않는 삶을 살아야 되는 거예요. 뭘 끊어야 되겠어요? 세상이에요. 여러분의 믿음을 성장하는 잘못도 끊어요. 근데 애들이 뭐라 그래요? 저 학원 끊었어요. 저 학원 끊었어요. 저 이제 다음 주부터 교회 끊을 거예요. 그런 얘기 하거든요. 옛날에 진혁이가 그런 얘기를 했던 거예요. 진성이가. 저 이제 교회 끊어요. 그게 뭐예요? 이제 교회 안 나오겠다는 얘기거든요. 그런 얘기들을 해요. 근데 우리도 말은 안 하지만 여러분도 하는 거 있죠. 기도 끊고, 말씀 끊고, 예배 끊고, 헌금 끊고. 왜? 마음이 상하고 불편하니까. 사람들이 자꾸 뭐라고 하니까. 내가 좀 어려우니까. 교회가 좀 불편하니까. 아니면 세상 일이 더 재밌으니까. 어찌됐건 이유를 통해서 가만히 끊는 거예요. 아무도 모르게. 서서히 줄여가요. 처음엔 주일 잘 봐봐요. 여러분 우리 교회도 잘 봐봐요. 처음에 주일날 오후 낮 예배, 주일 오전 낮 예배 다 나왔어요. 그리고 수요일, 금요일 다 나왔어요. 그리고 새벽기도 월상 예배도 나왔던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어느 날부터가 새벽기도 이제 아예 안 나오시기 시작했다가 이제 금요기도에 안 나오기 시작했다가 가만히 끊는 거예요. 이게 갑자기 확 끊으면 목사님이 뭐라 그러니까 가만히. 나머지 다 잘 나와요. 근데 금요일날 안 나와요. 뭐고요? 가만히 끊고자 하는 거죠. 그러다가 이제 금요일날 안 나오는 게 우리가 익숙해질만 하면 이제 수요일날 안 나와요. 수요일 안 나와요. 지금 잘 보세요. 다음 주에 지혜 선생님 보세요. 다음 주에 오후 예배 남나 안 남나? 지금 2주째 가거든요. 2주째 가요. 그러면은 목사는 당연히 예배 드리고 가라고 하죠. 근데 사실은 여러분이 붙잡으셔야 되는 거예요. 같이 예배 드리고 갑시다. 맨날 아웃사이더로 두지 말고 챙겨서 같이. 왜 가냐고 정죄만 하지 말고 붙들어야 돼요. 가만히 끊는 거예요. 지난주에 무슨 일이 있어서 가요로 가고, 이번 주도 저도 그냥 갈게요로 가고, 사람 없는데 자꾸 가고. 그러다 가다 보면 뭐만 남아요? 주일 예배만 있는 거예요. 헌금도 하나씩 하나씩 은근히 감사헌금을 조금씩 조금씩 가만히 끊어요. 그 다음에 작정헌금을 가만히 줄여요. 그런데 십일조를 조금씩 줄여요. 나는 몰라요. 왜? 나는 끊을 생각이 있었으니까.
하나님은 아십니다. 아멘. 요셉이 그랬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설명하시잖아요. 너가 끊지 말아야 될 이유, 기도해야 될 이유, 예배 드려야 할 이유, 찬송 드려야 될 이유 얘기하잖아요. 아까 히즈가든 그분들 오셔서 얘기하잖아요. 그분들도 왜 사례비 받고 사역을 안 하고 싶겠어요? 자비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감사해요. CD 많이 사주셨더라고요. 그래도 많이 사주셨더라고요. 저도 샀어요. 다현이가 사달라고 해서 사줬어요. 그랬더니 진혁이가 나와서 자기 돈으로 CD 한 장을 뭐 살까요? 그랬더니 어느 것을 살까요? 해갖고 하나 딱 사고 가더라고요. 감사해요. 그 돈들이 아마 본인들의 사례비가 되기도 하고 또 일본의 또 선교여행 가는데 쓰기도 할 거예요. 그분들은 뭘 끊었어요? 아까 그 여자 전사님, 조하나 선생님 뭘 끊었다 그랬어요? 술 끊었잖아요. 자기 때문에 친구들이 다 술을 배웠는데 예수 믿어서 술 끊은 거예요. 그리고 그거 뭐예요? 술 취하지 말라는 방탕한 것이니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 술 끊고 뭘 채웠어요? 성령을 채운 겁니다. 아멘? 여러분이 세상에 끊어줘야 이게 돼요. 근데 교회 걸 먼저 끊으면 세상 것이 당연히 자연적으로 채워지죠. 여러분 수도꼭지 열어놓으면 뭐 나와요? 물 나와요. 잠그면 안 나와요. 이걸 잠가놓고 있으면 조금씩 조금씩 줄여봐요. 결국은 잠그겠다는 얘기인데 그러면 어떨 것 같아요? 그게 여러분한테 항상 쌓여있을 것 같죠? 아니요. 하나님은 그거 고여두게 하지 않으세요. 흘려보내시는 거예요. 여러분이 준비하지 않고요. 받아들일 준비하지 않으면 이렇게 넘어갑니다. 사울이 편찮으면 다윗에게로 가는 거예요. 여러분이 그것을 받아들이지 못하면 그것이 여러분의 자녀로 가면 좋은데 여러분이 받으면 당연히 이게 자녀 몫이 되는데 여러분이 받지 못하면 그 자녀의 몫까지도 흘러가지 않고 다른 누군가의 삶, 말씀을 알고 말씀대로 되어지기를 원하는 사람에게 가게 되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끊어야 할 걸 끊으시길 바랍니다. 주의를 끊지 마시고 헌신을 끊지 마시고 헌금을 끊지 마시고 예배와 기도와 말씀과 순종과 충성을 끊지 마시고 세상의 즐거움을 조금씩 끊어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상에서 세상 거를 안 하면 눈치 보면서 하나님 거 안 하는 건 피곤하니까 고단하니까 그럴 수 있어요. 그렇게 스스로 납득하지요. 아니요, 여러분. 요셉이 가만히 끊으려고 했잖아요. 그나마 의로웠기 때문에. 그러니까 사실은 그렇게 끊는 분들이 있어요. 교회 안에서도 서서히. 그러니까 저는 그래요. 성경공부를 하시던 분이 끊으면 예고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끊으면 전화를 못해요. 왜냐면 혹시 그분들은 미안하니까 연락을 못 하시는 거고 우리는 끊으면 고마운데 부담 가질까 봐 전화를 못 드려요. 그러니까 얘기를 미리 예를 들면 이번 달까지만 하겠습니다 하면서 헌금하고 죄송해요 목사님, 이제 다른 일이 있어서 이렇게 헌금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그거 감사합니다. 제가 계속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면 덜 서운한데 어느 날 갑자기 뚝 끊어지면 이제 헌금이 끊긴 건가? 불안한 거예요. 불안한 거예요. 입장은.
그러니까 여러분, 칼로 탁 자르듯이 그렇게 하나님의 일을 끊지 마시고 세상 일을 그렇게 끊어내시고 주의 일은 웬만하면 붙잡아 놓으시려고 하는, 웬만하면 이어져 있을 수 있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집사님 왜 성경 쓰셨다 그랬잖아요. 이제 다시 읽기 시작하시고 읽었던 분들은 쓰기도 하시고 요즘에는 오디오도 잘 나와요. 드라마 성경이라 그래서 영화처럼 막 나와요. 그런 것도 한번 썼으면 한번 읽고 한번 읽었으면 한번 듣고 그 다음에 문제집 같은 거 성경 퀴즈 문제집 같은 거 있으니까 그것도 풀어보고 말씀과 자꾸 나를 연관 지어야 되는데 말씀을 끊어요. 술, 담배 끊듯이 말씀을 끊고 기도를 끊어요. 그러면 하나님의 은혜가 단절이 됩니다. 왜 요즘에 그런 거 있죠. 단절 여성 그런 얘기 있잖아요. 뭐 결혼해서 출산해서 사회랑 단절해서 단절 여성을 돕는다는 것처럼 여러분 그렇게 하나님과 단절되면 하나님은 기다려주지 않는다는 게 문제예요. 왜? 사모하는 심령들이 줄 서 있거든요. 그래도 그동안에 나를 기뻐하셔서 내게 여전히 내가 하셨으면 좋을 것 같아서 나에게 기회를 주시는데 내가 그거 마다하고 거절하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소홀해지면 그 일은 딴 사람에게 갑니다. 근데 다행히 마리아와 요셉은 그것을 받아들였어요. 마리아도 담담하게, 담대하게, 요셉도 담대하게 받아들였습니다. 손해될까봐 피곤할까봐서 조용히 내려놓으려고 했던 십자가 아무도 모르게 싹 교회에다 놓고 싹 던져놓고 좀 쉬다 올게요. 그러지 마시고 기도의 시간을 늘리시고 예배의 출석을 늘리고 충성의 강도를 높일 수 있는 여러분, 그러면 그것을 통해서 누군가가 구원을 얻을 좋은 기회를 얻게 될 겁니다. 마리아와 요셉 덕분에 우리가 구원을 얻게 됐잖아요. 그들이 예수님을 받아들였기 때문에 여러분이 예수님을 받아들여야 여러분 주변에 있는 누군가가 예수님도 구원을 얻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당장은 손해인 것 같고 당장은 불편한 것 같고 당장은 어려운 것 같아서 가만히 끊고 살라는 생각이 들 때에 끊지 마시고 어떻게든 붙잡고 어떻게든 기회를 붙들고 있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